안녕하세요. 코치원플러스 박상용입니다. 어, 상당히 날씨가 어, 덥고 어, 이렇게 그늘만 보여도 사람들이 그늘에 모여 있을 정도로 점점 이렇게 무더위가 막바지에 좀 들어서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이 무더위가 좀 지나면 곧 입추가 오고 또 가을이 오기 때문에 어, 현재 방학을 맞이하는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빨리 학교가 개학을 해서 아이들이 학교를 가는 게 조금 더 어, 편안하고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오늘 이렇게 어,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어, 현재 많은 치료센터에서 실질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어, 공통적인 현상은 어찌됐든 지능이 그래도 조금 이- 어, 칠십 대나 팔십 대 있던 아이들이 점점점 지능이 떨어지고 있는 어, 현상이라는 거고요. 또 그걸 위해서 많은 치료사들이 여러 가지 개입을 하고 있는 거지만 현실적으로는 그 개입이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아, 저는 좀 어머님들이 알아두셔야 될 부분들이 이게 똑같은 지능이 어, 오십팔이어도 이런 거죠. 어, 제가 오늘 다룰 내용은 이게 지능 지수가 과연 어, 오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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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팔 대 오십팔 대 오십팔 세 명의 아이가 있는데 현재 상태에서는 똑같이 지능 지수가 검사한 결과로는 오십팔이지만 이 아이들의 전반적으로 성장 과정을 지켜봤을 때 과연 이 아이가 지속적으로 계속 오십팔을 유지할 것이냐 아니면 더 떨어질 수 있느냐 아니면 올라갈 수 있느냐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었을 때 과연 이 경우의 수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올라가는 쪽으로 아니면 유지하는 쪽으로 떨어지는 것들을 멈추는 쪽으로 뭔가 어떻게 방향을 잡을 것이냐에 대해서 현재 치료센터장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어, 예측하고 방법을 찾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 엄마들이 정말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는 전반적으로 현재 센터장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전공이나 스펙을 가지고는 지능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많은 센터장들이 어, 지능 때문에 고민하는 엄마들에게 여러 가지 인지치료나 학습치료를 추천하고 있지만 이 아이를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추천하는 치료사들에게 그냥 맡긴다라는 것은 상당히 어, 저는 비양심적인 행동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제가 오늘 몇 가지 예를 좀 들어보고자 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지능 지수가 오십팔인 아이가 세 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지능이 오십팔인 아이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어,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 오십팔이라는 이 턱을 넘지 못한 아이예요. 즉, 상당히 발달적, 가장 심각한 거는 인지 구조의 결핍과 구멍이 너무나 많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해야 될 여러 가지 치료적 개입이 너무나 많이 필요한 아이죠. 어, 이 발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이 아이는 신체 발달도 또래보다 느릴 것이며 뭔가 몸의 밸런스에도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상당히 이 아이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고려해야 될 내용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이 아이가 어쨌든 부모님이 노력하고 치료센터를 다니면서 오십팔까지 왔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치료사와 엄마가 할 수 있는 능력에 최선을 다 끌어모았다라고 보는 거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는 더 전문가의 개입이 필요하다. 그러지 않으면 사실 이 오십팔이라는 이 문턱을 어, 넘어간다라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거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 세, 육 세부터 쭉 지켜보아오고 일곱 살, 여덟 살 때 지능 검사를 해서 꾸준히 검사를 해왔는데도 육십 이하에서 올라오지 못하는 아이들. 자, 이런 아이들은 흔히 말해서 상당히 발달상으로도 문제가 많고 인지적으로도 상당히 격차가 많기 때문에 또래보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거의 어, 이런 지적장애 검, 등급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아이들이죠. 자, 이렇게 오십팔, 뭐 오십칠, 뭐 오십육이라는 문턱에서 올라가야 될 아이들에게 필요한 인지치료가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오십팔인데 이 친구는 지능지수가 거의 칠 세, 팔 세 때 육십 대 초반에 있다가 다시 오십 대로 떨어진 케이스죠. 자, 이 친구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오십 대에 있다가 육십 대로 간 게 아니라 정말 쭉 잘 올라오고 유지가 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계속 어, 신체 발달상의 문제가 심각하고 언어적인 문제도 심각한 아이들보다는 조금 느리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씩 올라왔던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순간부터 학습량을 따라가지 못하고 그것에 필요한 인지적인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점점점 이런 지능검사 평가에서는 이 아이의 능력이 점점 떨어지는 쪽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 대 초반에 있는 아이들이 서서히 시간이 지나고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오십팔로 떨어지고 오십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육십 대라는 턱에서 무너져 내려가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친구들도 자세히 보면 분명히 신체적으로, 인지적으로 발달 속도가 서서히 어, 느려지고 있다. 그 말은 결국은 뭐겠어요? 인지 구조를 이루는 신경회로들이 서서히 단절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처리 속도가 늦어지고 그런 문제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사실 지능 검사를 했을 때 이 아이들에게 가장 큰 어려운 부분이 사실상 처리 속도와 작업 기억이 생각만큼 올라가지 않는다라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 결국은 오십팔과 비슷한 성향이 나오지 않느냐라고 하겠지만 그래도 오십팔을 계속 넘지 못하고 있는 아이보다는 당연히 육십 대 초반에서 있다가 내려온 아이들이 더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아야 돼요. 근데 현재 우리나라에서 하는, 하는 많은 인지치료들이 결국은 육십 대 초반에서 올라갈 타이밍을 못 잡아서 떨어지고 있는 아이들, 지능검사상 편차가 점점점 벌어지고 있는 아이들도 시간이 지나면 처음부터 오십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아이들과 똑같아지는 것은 분명히 그건 치료 수준의 문제가 있고 치료사의 자질 문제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놀이치료를 오랫동안 해왔던 센터장들이나 어, 언어치료를 오랫동안 해왔던 센터장들은 분명히 어, 언어 능력과 상호작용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어려움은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제가 인지적인 측면에서 지속적으로 이 아이들을 상대하고 어, 봐온 바로서는 분명히 오십팔인 아이보다는 육십 대 초반인 아이가 현재 오십팔이어도 더 할 수 있는 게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평준화돼서 오십 대 있는 아이들을 점점 오십팔로 갇혀서 똑같이 오십팔, 오십칠을 넘지 못하는 아이가 되느냐?
이거는 분명히 언어치료와 놀이치료만을 꾸준히 해오고 센터를 운영해왔던 센터장들이 그만큼 지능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라는 겁니다. 정말 어, 그들이 그냥 편의상 배정을 하고 치료사들을 고용해서 엄마들이 오면 그냥 받으세요라고 하는 그런 인지치료들, 과연 그 추천한 그 인지치료사들이 과연 이런 미묘한 차이들과 이 아이들이 현재 어떤 상태에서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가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현재 지능검사상으로 이 수, 점, 이 지수 범위에 있으니까 이 아이들은 이런 것들을 못하니까 그냥 이런 것들을 시켜보자라고 하는 거예요. 즉, 아이에 대한 개별화된 어, 체계적인 치료적 접근을 할 수 있는 수준이 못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나는 할 수 있다. 저는 서울에 수만 명의 치료사들이 있지만 과연 열 명 안에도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저는 그렇게 그 사람들이 배웠던 스펙이 인지치료에 포커스를 두는 스펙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겉만 어, 오랫동안 인지치료 해왔습니다라는 껍데기일 뿐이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례가 있어요. 이 오십팔이라는 범위를 현재 지능검사 결과 갖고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어, 최근까지만 해도 이, 삼 년 전에는 지능지수가 칠십 대 중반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 삼 년이 흐르고 나자 왜 이 아이가 오십팔 이대의 지능지수로 떨어졌느냐라는 겁니다. 정말 이거는 어이가 없는 일이죠. 어, 칠십 대 중반에 있는데 이 년이라는 세월 동안 도대체 뭘 했길래 이만큼 떨어졌느냐라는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삼 년 전에는 이 아이가 어찌됐든 초등학교 저학년이든 고학년이든 간에 칠십 대 중반에 있었다라는 것은 상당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휘력이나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수개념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도 어, 향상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아이들이 이, 삼 년 동안 도대체 뭘 했길래 이렇게 떨어졌느냐라는 거예요. 이거는 학원을 보냈든 아니면 뭐 치료센터에서 학습 치료를 시키든 뭘 시켰든 쓸모가 없는 것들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자, 칠십 대에서 육십 대를 거쳐서 바로 오십팔 대로 떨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한순간에 급격하게 하강이 되는 케이스들이 지금 치료센터에 상당히 많이 초등학교 고학년 중에 몰려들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언어치료나 놀이치료를 전공한 센터장은 검사 결과만 보고 그냥 치료센터에서 현재 제공하고 있는 인지치료나 학습치료나 놀이치료를 받으세요 라고 그냥 토스를 하는 거예요. 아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치료사들에게 이러이러한 케이스니까 이런 것들을 알고 가야 됩니다라고 말해주는 인간이 하나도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모르면서 검사를 받게 해놓고 삼, 사십만 원의 비싼 검사를 받았는데 그 결과를 제대로 분석하지 못하고 왜 이 아이가 칠십 대 중반에서 오십 대까지 떨어졌을까에 대해서 정말 추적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데서 엄마가 미스를 했고 어떠한 데서 치료사들이 잘못 개입을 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원인을 찾아내지 못하고 우리 센터에서 한번 받아보세요 라고 하는 그냥 막연하게 장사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저는 비판을 하는 거예요. 어, 저는 엄마들이 한번 이렇게 세 가지 사례가 있어요. 현재 이 아이들이 모두 가슴에 표딱지는 오십팔이라는 표딱지를 달고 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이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학습해온 것들이 다르고 현재 가- 자신이 올라갔던 위치가 달라요. 근데 그 아이가 현재 보이는 수준이 오십팔이라는 표딱지 하나만으로 너는 오십팔이구나 하고 치료사나 센터장들이 접근하는 방식은 정말 잘못됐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느 유튜버나 어디에서도 이런 식의 어, 비교를 통해서 분명히 접근 방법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요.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은 그냥 이래이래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런 걸 해보자. 근데 이런 것들을 하려면 정말 폭넓게 정말 치료사의 역량이 너무너무나 어, 절대적으로 높아야 되는 거죠. 하지만 대부분의 치료센터장들이 가진 백그라운드는 놀이치료나 언어치료밖에 안 돼요. 초창기에는 분명히 언어치료가 엄청나게 큰 영향을 줄 거예요. 언어적인 능력이 떨어져서 말도 못하고 하니까 엄마들이 너무나 애타하니까. 그래서 그 배고픔을 달래줬어요. 근데 엄마들 어느 순간 무슨 생각을 할까요? 내 아이가 좀 지능이 높고 빨리 상황 파악을 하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인지적인 능력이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언어 치료를 한 사람한테 가갖고 계속 우리 아이가 인지적인 능력을 키워주세요라고 하는 거는 정말 엄마들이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 언어 치료도 해줬으니까 인지 치료도 잘해주겠지. 그런 베이스를 엄마들이 깔고 가는 거예요. 그런 거는 분명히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특히 놀이치료로 사회성 그룹도 하고 이렇게 했던 백그라운드를 가지는 센터장들은 정말 지능이 낮은 아이들에서 너무나 몰라요. 정말 그 사람들 대학원에서 배운 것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모르고 하는 것들을, 더 심각한 거는 단순히 청소년 상담이나 심리 상담만을 아, 하다가 이렇게 치료 쪽으로 들어오신 분들 정말 장애 아동이 현재 겪는 인지적인 문제에 대해서 정말 백지라고 봐도 된다. 그들이 책들로 봤다는 그런 지식으로는 현재 한국 아이들이 겪는 이러한 인지적인 어려움을 정말 모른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오십팔이라는 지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어, 그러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단적으로, 어, 이십 평대에 사는 사람, 삼십 평대에 사는 사람, 오십 평대에 사는 사람 생각을 해보세요. 공간의 사이즈가 다르다는 거는 분명히 활동 범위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이십 평대에 사는 사람이 삼십 평대에 오면은 더 많은 활동 범위를 갖게 되니까 당연히 인지적으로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거를 시도를 할 겁니다. 그러다가 오십 평대에 오게 되면 당연히 뭐 하겠어요? 더 넓은 공간에서 공간을 재배치하고 자신의 활동 공간을 나누어서 더 효율적인 학습 활동을 하려고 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오십 대에 평, 오십 평대에 살던 아이가 갑자기 이십 평대로 살고 간다? 그러면 아이 머릿속에는 오십 평대의 삶을 계속 생각할 거예요. 근데 이십 평대의 삶에서는 할 수 있는 게 공간 제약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점점 짜증나고 불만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삼십 평대에 살던 아이가 이십 평대로 가면 뭔가 조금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여전히 뭔가 불편하고 아쉬운 부분들, 뭔가 더 할 수 있는 것들을 못한다라는 공간적인 제약에서 겪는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살다가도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그냥 그렇게 이십 평대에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그냥 그렇게 젖어 들어가면서 옛날의 추억을 생각을 하겠죠. 아, 내가 오십 평대 살 때는 이랬는데, 내가 삼십 평대에 살 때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십 평대에서 그냥 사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인간이라는 동물은 어느 순간 적응해 가고 점점 포기해 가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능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있는 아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과 이렇게 떨어지는 강은 엄청나게 큰 삶의 변화가 일어날 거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려고 하려면 그만큼 더 많은 삶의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태에 있는 아이들, 과연 엄마들이 만나는 인지치료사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이 아이가 어떤 어려움에서 이렇게 무너져서 육십 대에서 오십 대로 갔고 칠십 대에서 오십 대로 떨어졌을까에 대해서 정확하게 원인 분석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한번 따져보자라는 거예요. 과연 이런 부분을 가지고 엄마들이 만약에 물어본다면 과연 어떤 대답을 할까요?
어떤 말도 할 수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만큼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너무나 쉽게 어, 자신들은 이러이러한 인지치료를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솔직히 지금 현재 치료사들이라면, 인지치료사들이라면 이렇게 지능이 영원히 계속 오십 대로 갈 것 같은 아이들, 일시적으로 떨어진 아이들, 아주 좋은 상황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급격하게 떨어진 아이들에 대해서 분석을 하려면 못해도 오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은 정말 추적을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사용해서 어느 범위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고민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근데 오면은 내가 바로바로 어, 인지치료를 시작하겠다. 이건 백 퍼센트 빈깡통인 치료사들이라는 거. 저 또한 많은 것들을 만들고 개발하면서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이런 걸 하면 그 다음 단계로 이런 게 가능할 텐데 정말 밑그림을 그려가면서 추적을 한다란 말이에요. 근데 치료사들이나 센터장들은 너무나 쉽게 인지치료를 하겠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저는 정말 빈 깡통인 아닌 이상 어떻게 그런 말들이 나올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정말 치료사들, 센터장들 인지치료 정말 쉽게 추천하지 말고 쉽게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어, 정말 이렇게 어, 엄마들, 부모들이 너무나 몰라서 그냥 인지치료인 줄 알았어요 하고 다 망치고 나서 저를 데리고 왔을 때 정말 부모님도 느끼는 거는 아, 이 시간이라면 이렇게 좋아질 수 있다면 더 빨리 왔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할 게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치료센터에서 알려주는 것들은 결코 아이 지능의 향상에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겨우겨우 버텨보며 살자라는 거예요. 하루살이처럼. 그러니 엄마들은 점점점 격차가 벌어지는 걸 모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제가 오늘 이렇게 어, 소개하는 이런 사례처럼 오십팔인데 정말 아이들이 제각각이라는 거예요. 정말 오십팔이라는 걸 계속 허덕이면서 유지하는 아이가 있고 육십 대에서 잘하다가 계속 뚝뚝뚝 떨어지더니 이, 삼 년 만에 오십 대에서 굳어버린 아이들, 정말 칠십 대 중반에서 팔십 대 초반으로 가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땅 하고 나타난 점수는 지수는 오십팔인 아이들. 정말 엄마들이 지금까지 받아왔던 치료들을 봤을 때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내용처럼 정말 고민하고 고민하면서 하는 그런 치료사들, 더 좋은 것을 위해서 엄마 아빠들에게 이런 거는 꼭 집에서 하십시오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냐라는 거예요. 정말 센터장들, 놀이치료, 언어치료 하는 사람들, 그냥 자기 센터에 고용한 치료사한테 던지면 그만이잖아요.
어, 엄마들 한번 물어보세요. 한 곳에서 언어치료, 놀이치료, 감통, 놀이, 뭐 사회성 별의별 걸 다 받아요. 근데 한 번쯤은 그 센터장이 이 아이가 거기에서 다섯 개의 치료를 받으면 정말 치료사들 한 대 모아놓고 이 아이가 지금 몇 개월이 됐는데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하고 사례 회의를 한 번이라도 하는지 보세요. 안 합니다. 특히 엄청나게 규모가 큰 곳, 센터장은 바빠서 못 합니다라고 하고 우리 치료사들 정말 실력 있으니까 믿으세요. 개뿔이에요, 개뿔. 개 같은 소리라는 거예요. 절대로 하- 할 생각도 없고 그런 시스템도 없는 곳이에요. 그러면서 엄마들은 편하니까 가고 치료사 한 명이 잘해주니까 다른 치료사들도 잘해줄 거라고 믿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엄마들은 편하게 치료를 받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빈 깡통인 치료사들에게 아이를 맡기는 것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한 곳에 여러 개의 치료를 받는데 사례회를 일 년에 한 번도 안 하는 게 한국 치료센터의 현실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지능이 뚝뚝 떨어지는 아이들이 거기에서 종합적인 서비스를 받는다? 정말 말 같지도 않은 헛소리를 하고 있어요. 엄마들은 그냥 바우처의 비용을 쓰고 싶어서 가는 거지 정말 최고의 서비스를 받으러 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여러 개의 치료를 받는 곳은 치료센터장이 다 그렇게 바우처를 쓰게끔 만들어서 운영하는 곳이지 당신의 아이의 지능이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어떠한 최고의 시스템도 갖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나마 오십팔 대를 유지하고 있는 거는 사- 우리나라가 사회적인 시스템이, 지원 시스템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갖춰져 있기 때문에 유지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십 년 전이라면 분명히 오십팔에 있는 아이들은 점점 떨어져서 사십 대로 갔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오십팔, 육십 대 초반에서 막 버티고 있는 거는 사회적 서비스의 효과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치료적 서비스의 개입으로 인한 서비스 효과는 정말 사람을 잘 만나는 것밖에 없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제가 이런 사례들을 계속 만나고 있고 정말 안타깝다라는 얘기밖에 생각이 들지 않아요. 정말 왜 떨어졌어야 되느냐? 따지고 보면 받은 게 없어요. 엄마 아빠들한테 물어보면 그 치료센터에서 해준 게 없다라는 겁니다. 언어치료? 왜 이 아이들이 그렇게 죽어라고 했는데도 점점점 표현하는 능력은 떨어지고 단답형의 네 아니오로밖에 말 못할까? 그런 아이들이 어떻게 놀이치료를 받고 사회성 그룹을 했는데 친구들을 사귈 수 있을까? 그 모든 원인은 결국 인지구조에 심각한 결핍이 생겼고 금이 가고 있고 구멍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로 지금 엄마 아빠들은 오십 대 후반이라는 지능 지수를 받으신 거예요. 보게 된 거다. 그러니 정말 치료센터 잘 골라가세요. 그리고 정말 한번 물어보세요.
지능이 오십팔을 계속, 계속 머물러 있는 아이, 육십 대 초반에서 오십 대로 간 아이, 칠십 대로 간 아이가 어떠한 인지적인 특징이 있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다시 향상시킬 수 있는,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센터장이 "아, 그건 우리 인지치료사가 알아서 잘해 줄 겁니다라고 말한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인지치료사는 빈 깡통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해서 쉽게 엄마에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수준을 가진 치료사는 센터장은 현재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믿고 해보세요라고 하는데 원인에 대한 해결책도 어, 모르는 사람들이 원인을 어떻게 찾을 거며 그래서 인지치료사들에게 어떻게 독려를 해서 이 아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라고 하는, 그래도 센터장이 어드바이스를 줄 수 있는 수준은 돼야 되는데 어드바이스가 아니라 아예 그냥 토스하고 나서 쌩까는 이런 현실이 저는 너무나 안타까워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저는 어, 정말 이 오십 대 후반이라는 마지노선이 무너지는 순간 정말 엄마와 아빠는 생지옥에 들어가는 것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글도 썼지만 특수교사들이 어, 이런 아이들을 바라보는 시선은 이런 것들은 할 수 있으니 이런 것들만 시킬게요라는 선에서 결코 달라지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스- 뭐 오 년 경력이든 십 년 경력이든 이십 년 경력이든 똑같은 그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엄마 아빠들이 정신 차리고 정말 올바른 정말 실력을 갖춘 치료사를 선택해야 된다. 센터장이 하는 사탕 발림에 녹아서 아이의 인생을 정말 나락으로 떨어뜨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지능이 칠십 대에 있는 아이들, 경계선급에 있는 아이들이 점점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 갔을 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는 분명히 치료센터를 잘못 갔다라는 얘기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정말 엄마 아빠가 해줘야 될 것들을 집에서 하지 않았다라는 것. 그 두 가지 외에는 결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즉, 방치하고 아무것도 시키지 않아서 생긴 문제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정말 잘 냉정하게 생각하시고, 어, 엄마 아빠들이 내 아이가 만약에 지능이 오십 대에 지금 가 있다, 육십 대 초반인데 정말 어, 어렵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정말 치료센터 선택에 있어서 정말 신중하고 신중하고 가야 된다. 정말 인지치료만을 전문적으로 하는 센터가 아니면 그냥 엄마들이 흔히 동네에서 만나는 그런 인지치료로는 결코 떨어지는 거를 잡을 수가 없을 거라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이 동영상을 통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정말, 어, 제가 이 오늘 소개하는 이 사례는요, 정말 많은 엄마들이 고민 고민하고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렇게 이런 상황으로 맞닥뜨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치료사들, 센터장들은 정말 인지치료를 오픈해서 하고 싶다라면 정말 공부 많이 하세요. 정말 그 상태로는 어림도 없다라는 겁니다. 특히 센터에 그 단순히 인지치료사를 고용해서 어, 사냐 그냥 엄마들에게 어, 추천하는 그런 치료사들, 정말 센터장들은 어, 정말 많이 알고 나서 그 치료사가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지를 판단을 하고 좀 추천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모로 어, 정말 이렇게 마지노선인 오십 대 후반에서 걸쳐서 더 추락하느냐 아니면 다시 반전의 기회를 어, 갖느냐라는 마지막 기회의 순간에 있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다. 그러니 어, 센터장들은 치료사들은 정말 어, 인지치료라는 걸 너무 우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찍게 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